연예인들 가운데 빛의 일꾼으로서 육화한 자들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지금 이 시기는 이제 인류 최후의 시기입니다. 몇 년 안에 모든 것이 이제 끝이 나고 종결이 되고 이 지구를 비워주게 됩니다. 지구를 이제 비워주게 되는 이 일이 있기 전에 아버지께서는 이제 선택한 자녀들을 위해서 안전하게 아버지 나라로 상승시키는 그런 타임라인이 있습니다. 휴거, 상승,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는데 그 타임라인이 이제 눈앞에 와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연예인들 가운데 14만 4천 명에 속하는 빛의 일꾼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데요. 그들에게 아버지 하느님의 마지막 메시지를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아버지께서 2월 4일 밤 8시 34분경에 나에게 이제 메시지를 주셨습니다. 연예인들 가운데 빛의 일꾼들이 꽤 많은데 그들이 이제 깨어나지 않으면 어쩔 수 없다. 거기서 끝이다. 그런 말씀을 하시면서 배우 이지아를 콕 집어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여기에 대한 이제 말씀을 드리기 전에 영상을 하나 보고 갈게요. 나는 이 영상을 이제 배우 이지아가 굉장히 이제 외계인을 좋아하고 다른 외계 문명을 좋아하죠. 호기심을 가지고 있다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배우 이지아도 내 영상을 봤으면 좋겠습니다. 깨어나고 안 깨어나고는 이제 본인의 선택입니다. 자유의지이므로 이제 영상을 좀 여러분 보고 자기의 정체성을 왜 이 세상에 왔는지, 육화를 했는지, 환생을 했는지를 좀 깨달았으면 좋겠어요. 연예인 활동을 계속 하려고 한 것이 아닌데 말이죠.
약 60년 전 어느 날 밤 불리한 밤 하늘을 올려다보며 물었습니다.
배우 이지아예요.
모두 어디에 있는가?
외계인들 어디에 있는가?
오늘날 과학자들은 우주에는 생명을 유지할 수 있는 수백만 혹은 수십억 개의 행성이 있다고 믿고 있습니다.
그런 거 보시면서 식사하시는구나.
모두 어디에 있는가?
내 말이 그 말이야.
오늘날 과학자들은 우주에는 생명을 유지할 수
아, 진짜 관심이 많으시구나.
외계인 인터뷰도 있네.
우주
외계인 인터뷰 책도 있고.
안 궁금해요, 다들?
아니, 이제 궁금한데 이제 목적이 뭔지가 이제 그게 궁금해요.
우리가 아직도 모르잖아요, 우주에 대해서 많은 부분.
진지하셔.
이 은하계에 우리만 있다고 생각하진 않지 않아요? 그러니까 뭔가 다른 문명이 어딘가에 또 있을까 이런 궁금증부터 시작해서 흥미롭고 재밌잖아요. 다른 사람들은 그런가? 좀 우주랑 외계인 이런 거에 관심이 좀 있는데 되게 신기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가볍게 거기서 그냥 거수를.
자, 배우 이지아는 이제 외계인 덕후, UFO 덕후 이렇게 잘 알려져 있습니다. 평소에도 이제 이 외계인 관련한 책들을 이제 읽고 그렇게 하고 있어요. 본인 읽은 책들 가운데 우리가 익히 잘 알고 있는 외계인 인터뷰라는 책이 있습니다. 외계인 인터뷰라는 책은 이제 미국의 이제 로즈웰의 그레이 외계인들이 타고 있는 UFO가 추락을 했는데, 그 추락을 한 것은 미군이 이제 그렇게 이제 음파 그걸 UFO를 떨어뜨릴 수 있는 그 무기를 빔을 쏴가지고 떨어뜨린 건데, 그때 그 이야기, 그때 이제 한 명이 이제 사로잡혀 줬는데 한 명이 포로가 줬다는 이야기입니다. 외계인들은 우리와 다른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기들이 이제 이 육신을 벗고 떠나버리면 영이 떠날 수 있는데, 계속 그 이제 이 작은 1m 20cm 정도의 그 ET 모양의 그 몸체 인형체 안에 이제 외계인의 영이 들어가 있으면서 간호 장교에게 그 진리에 대한 이야기, 지구에 대한 이야기, 우리 모두는 불멸의 존재인데 자기가 이제 불멸의 존재인 것을 알아야지 신적인 그러한 힘이 나타난다. 그리고 지구에는 이제 지구 대기권에는 수억 볼트의 그러한 이제 전자 스크린, 이 전자 그물망이 이제 어둠 타락 세력들이 쳐놓은 것이 있는데, 그것 때문에 이제 죽어도 우리가 이제 올라가지 못하고 계속 이제 거짓 인생 프로그램을 만들기 위해 사후세계에 갔다가 다시 윤회를 한다. 그런 내용들이 있는데, 이게 진리입니다. 진리. 그러한 내용들을 이제 이지아가 굉장히 좋아합니다. 좋아하는데 이제, 자, 나는 알아. 이지아가 빛의 일꾼이라는 것을 나는 압니다. 이것은 영적인 이야기예요. 영적인 이야기. 영적으로 이야기를 하는데, 자, 25년 2월 4일, 며칠 전에 아버지께서 나에게 메시지를 주셨습니다. 한번 읽어볼게요. 연예인, 지인, 그 외 많은 사람들이 깨어났으면 좋겠지만 너무 집착하지 마라. 지금부터는 각자 도생이다. 배우 이지아도 어쩔 수 없다. 안 깨어나면 거기서 끝이다. 나도 더 많은 영들이 깨어났으면 좋겠다만 지금 시간이 많지 않구나. 너희들이 생각하는 시간보다 훨씬 더 짧다. 슈카이브야, 너의 마음 충분히 이해하지만 너무 집착하지는 마라. 너가 힘들어진다. 아버지께서는 아들인 나 2000년 전에 이제 예수를 왔었던 나 슈카이브에게 이제 이 메시지를 주셨는데, 왜냐하면 내가 요즘 너무 많이 애를 쓰면서 이제 한 명이라도 영을 이제 이 빛의 일꾼들을 깨우기 위해서 상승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굉장히 많이 찍고 있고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화요일 날, 목요일에 이제 저녁 강의도 하고 영적인 강의도 하는데, 그걸 보시고 아버지께서 이런 메시지 주셨어요. 난 개인적으로 이제 이지아를 굉장히 이제 좋게 생각합니다. 호감을 가지고 있어요. 왜? 사람이 이제 선하다, 선하고 깨끗한 이미지, 마음도 굉장히 이제 깨끗할 것 같아.
그래서 이제 이지아를 좋아하는데 난 한눈에 이지아가 이제 빛의 일꾼이라는 걸 알아봤고, 우리가 이제 영적으로 진단하는 게 있습니다. 이제 천사들의 도움으로 이제 내가 봐도 알 수 있지만 좀 더 정확하게 하기 위해서 이제 아슈타르 사령부나 은하함대나 이제 우리 천계 천사들에게 직접 교신해서 물어봐서 이 사람이 빛의 일꾼인가 한번 체크해달라. 그러면은 얘기를 해줍니다. 그래서 이제 영적으로 이야기를 한다면 이제 이지아는 빛의 일꾼이 맞습니다. 그래서 아버지께서 이제 이지아를 굉장히 이제 특별히 생각을 하시는데, 이지아는 이제 연예인이고 유명하다 보니까 이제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을 명예, 재물 이런 것을 내려놓기가 아마 그게 불가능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아버지께서는 이제 각자 자유의지이기 때문에 더 이상 개입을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집착하지 마라. 배우 이지아도 이제 속히 깨어나지 않으면 어쩔 수 없다. 소멸이다. 그렇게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이 시대는 이제 연예인들은 좀 지나버리면 짐승의 표를 사람들이 맞게끔 그렇게 하는 홍보 마담, 얼굴 마담 역할을 하게 될 겁니다. 자, 오늘 여러분에게 연예인들 가운데 이제 빛의 일꾼들이 너무너무 많은데 그들에게 이제 주시는 마지막 말씀 메시지를 전달해드렸습니다. 내가 개인적으로 이제 굉장히 좋아하는 이제 배우 이지아도 지금 안 깨어나고 있는데 좀 깨어났으면 좋겠습니다. 곧 이제 이 휴거의 순간은 눈앞에 와 있어요. 눈앞에 와 있고 그 전에 이제 일본 침몰, 부산, 인천 침몰, 그리고 한반도 남북한 전쟁, 뭐 이런 일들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제 휴거, 그리고 지구 극이동, 지구 리셋입니다. 여기까지 할게요.